반갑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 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이 비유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데요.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은 좋은 씨를 뿌려주십니다. 좋은 씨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밭에 뿌려졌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분명히 좋은 씨가 뿌려졌는데 이상한 싹이 올라오는 것입니다. 분명히 씨가 잘못된 것은 아닌데, 하나님의 말씀이 잘못된 것은 아닌데, 말씀을 들은 우리에게 때로는 이상한 마음과 생각이 올라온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하나님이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에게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먹으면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간교한 뱀이 아담과 하와에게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동산에 있는 모든 열매를 하나님이 참으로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같은 말이라도 아다르고 어다른 것처럼 하나님이 모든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모든 열매는 먹어도 괜찮은데 그 동산 중앙에 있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말라고 하신 것이죠. 그 나무의 열매가 위험하니까 그것만 먹지 마라 라고 하셨습니다. 간교한 뱀의 전략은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무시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결론만 교묘하게 왜곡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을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뱀은 결코 죽지 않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합리화시킬 그럴듯한 근거도 제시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처럼 될까봐. 하나님이 그거 두려워서 너희에게 먹지 말라고 하신 거야. 유혹합니다. 문제는 이런 말에 하와가 혹해버렸습니다. 뱀의 말이 진짜일 것 같은 이상한 생각들이 하와에게 올라왔습니다. 먹어보고 싶은 이상한 마음들이 올라왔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온 가라지가 올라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와는 그 열매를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을 이성적으로 그리고 양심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지고 순종의 마음이라는 싹이 난 것입니다. 하지만 뱀의 유혹으로 인해 같이 자란 싹이 있었습니다. 호기심과 욕망이라는 죄의 싹입니다. 이 싹이 같이 자랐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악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육신을 즐겁게 해주는 것, 우리 눈을 즐겁게 해주는 것, 우리들의 삶에 대해 자랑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참 즐거운 것을 좋아합니다. 반대로 지루하거나 고리타분한 것 참 싫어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정말 많은 것들을 주셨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이 창세기에 나온 열매 아니겠습니까? 동산 중앙에 있는 하나의 열매만 제외하고 모든 것을 다 먹어도 괜찮다. 처음에는 하나님이 주신 이 자유를 마음껏 누리면서 감사하고 행복했던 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 익숙해지면서 하나님이 주셨던 자유가 지루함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고리타분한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내가 누리는 자유가 얼마나 좋은 건지 잊어버렸습니다. 세상에는 우리를 즐겁게 해주는 것들이 참 많이 있죠. 매혹적이고 우리의 눈길을 끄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똑같이 주어진 것들이 있는데 세상 속에는 뭔가 똑같지만 다른 것처럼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눈, 코, 귀, 입 다 똑같이 있는데 왜 연예인들은 그렇게 이쁘고 멋져 보이는데 내 얼굴은 초라해 보이는 걸까요? 똑같이 수업 듣고 나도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하는 것 같은데 왜 친구는 성적이 잘 나오고 내 성적은 이 모양일까요? 제가 초등학교 때 굉장히 뚱뚱하고 이게 운동을 못했었는데요. 운동회를 하면 이 맨 마지막에 그 릴레이 달리기를 하잖아요. 그때 전교생의 주목을 받으면서 마치 영웅처럼 멋지게 달리고 인기를 얻은 그런 친구가 있었는데요. 아, 그 친구가 정말 부럽더라고요. 이런 부러움 안에는 비교의식이 있었습니다. 열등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비교의식과 열등감이 아닙니다. 이것은 세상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물론 남들과 비교하면서 우리는 자극을 받고 도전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자신이 노력을 하게 되고 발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세상 속에 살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면서 살다 보니까 비교의식이나 열등감을 느끼게 된 것이지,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우리를 경쟁시킨다거나 우열을 가려서 그 사람만 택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가 비교의식과 열등감에 신음하고 있을 때 굉장히 가슴 아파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인들이 묻습니다. 저 못된 가라지들을 뽑아버릴까요? 이에 주인이 대답합니다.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우리 마음속에 최선을 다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남들에 비해 가진 것은 많지 않지만 엄청난 금수저 아니지만 뭐라도 해보려는 귀한 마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입니다. 비록 그 안에 사탄이 주는 과도한 경쟁심이나 어떤 욕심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말씀하십니다. 가만두라. 둘 다 추수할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할 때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서 불사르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리라. 여러분, 가라지와 같이 잘못된 생각과 계획들은 때가 되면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주님은 우리의 악을 철저하게 심판하실 것입니다. 가라지를 불사르는 것처럼 주님은 심판하십니다. 우리의 욕심, 자랑, 정욕을 위해 사는 것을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 크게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너무 불안해하거나 무기력해지지 마십시오. 자기 자신을 너무 정죄한다거나 주님이 허락하신 꿈과 비전을 쉽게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유명한 영어 속담 중에 Don't throw the baby out with the bath water 라는 말이 있습니다. 더러운 목욕물을 버리려다가 목욕물 속에 있는 아기까지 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버리려고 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우리 안에 있는 열정과 희망까지 같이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생각해보면 사람들이 죄 지을 수 있는데 하나님은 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만드셨을까요? 사람들이 하나님 배신할 수 있는데 왜 사람에게 굳이 자유의지를 주셨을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 정도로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 정도로 책임질 자신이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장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죄에 빠진 우리가 회개하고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을 믿고 최선을 다해 나아가십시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음, 하루는 교회 학교에 다니는 초등학교 오 학년 아이가 어떤, 어, 선생님에게 질문을 받았다고 합니다. 얘야, 사람이 천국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니? 그 아이가 대답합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에 가지요. 그러자 선생님이 또 질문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만 더 물어보자. 어떻게 하면 지옥 가니? 그 아이가 빤히 선생님을 쳐다보면서 당연하다는 듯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지옥 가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어린아이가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이 참 대단하죠. 여러분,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 쉽지 않지만 반대로 예수님을 믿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이 얼마나 끔찍한 삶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사는 것이 참 쉽지 않지만 쉽지 않은 만큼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난주에 중고등부 어떤 친구가 어, 주중에 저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이번 시험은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나름대로 어, 교과서와 자, 자습서도 충실하게 공부하고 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이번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시험은 꼭 잘 보고 싶은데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고 목사님의 좋은 기운을 받고 싶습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제가 이 전화 받고 기분이 좋았을까요? 나빴을까요? 기분이 좋았습니다. 정말 마음이 좋아서 간절한 마음으로 축복 기도를 해줬습니다. 사실 이거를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그냥 성적이 잘 나오고 싶은, 자기 성적 잘 나오고 싶은 욕심으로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시험 보면 성적 뭐 열심히 한 만큼 나오겠죠. 그런데 제 마음이 좋았던 이유는 뭐가 됐던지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믿는 마음이 기특했기 때문입니다. 주님 필요합니다. 주님이 함께 계시면 나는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내 인생 복된 인생입니다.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대현 중고등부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씨를 뿌리셨지만 우리에게도 악한 마음과 생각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마음과 생각이 보일 때에 우리는 반드시 회개해야 합니다. 하지만 회개하는 것이 너무 두려워서 무기력해지지 마십시오. 실수하는 것이 두려워서 주눅들지 마십시오. 그저 주님을 믿고 주님과 함께 가면 됩니다. 주님이 함께 하셨기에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았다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도 다윗과 같이 그렇게 믿음으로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한 주간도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 마쳤습니다. 우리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 믿음으로 계속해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어, 시험 기간인 친구들도 많은데 우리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계속해서 최선을 다하다 보면 좋은 결과들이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한 주간도 건강히 잘 지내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